사장님, 오늘은 제 친구가 좀 알아봐 달라는 부분이 있어서 여쭤보려고요.
네. 아, 친구들이 이제 웬만한 궁금증은 다 혜미 씨에게 <laughs> 물어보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맞아요.
어, 와우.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자면, 네.
네, 어떤 질문인데요?
친구네 집이 시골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제 친구는 고향에 내려가서 농사를 지을 생각은 없대요.
네네. 뭐 그렇겠죠. 음.
음, 그래서 부- 부모님이 이제 농사를 짓기에는 나이가 좀 많으셔서 힘든데 고향에는 계속 살고 싶어 하시고 또 농사를 안 지으니까 노후 생활에 대해서 걱정도 많이 되시고 그래서 친구가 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더라고요.
음. 아, 이거 약간 느낌이 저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네.
왜? 집에서 계속 살면서 집을 담보로 제공하고 연금 계속 받으면서 노후 생활 할 수 있는 게 주택연금이었잖아요. 음, 비슷한 제도가 있어요.
네네네. 아, 어떤 거예요?
어, 뭐를 갖고 계시죠? 그 부모님이?
지금 농지?
그렇죠.
네.
농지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농지연금은 그 보유하고 계신 농지를 담보로 제공을 하고 여기에서 일정 금액의 연금을 받으시면서 그걸로 쓰실 수도 있고요.
아, 음, 음, 네,
심지어 그 제공한 농지에서 직접 경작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거를 또 다른 사람에게 농사 짓도록 해서 소득을 또 올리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연금은 연금대로 받고 또 그 경작 수익도 또 내가 가져갈 수 있고, 오, 요런 아주 좋은 제도가 뭐라고요?
음, 네, 음,
이름이? 지연금.
농지연금.
그렇죠. 예.
아, 농지연금.
그래서 주택연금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비슷한 개념이네요.
네네. 그럼 그 친구하고 좀 부모님 상담해 드리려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오, 네. 아, 그러니까요. 이 가입을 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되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면 요 얘기 한번 우리 전문가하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상무님, 이 농지연금 가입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요?
주택연금 가입하려면 주택이 있어야 되죠.
그쵸?
농지연금 가입하려면 뭐 있어야 되겠어요?
농지가 있어야겠죠?
<laughs> 맞아. 농지연금은 농민들이 농사짓는 땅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제도가 이제 농지연금 제도인데, 이것도 나이 조건이 있어요.
<laughs> 음, 네. 아, 어떻게 돼요?
주택연금은 부부 중에 연장자가 오십오 세 이 기준이었는데, 농지연금은 신청 연도 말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농지 소유자 본인 나이가 육십 세 이상이어야지 가입한다.
음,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기준이면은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 그분들이 이제 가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하는 거잖아요.
네.
영농 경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신청일 기준으로 해서 영농 경력이 오 년 이상.
음,
근데 이게 연속해서 오 년은 아니라도 되고 띄엄띄엄이라도 일단 오 년이 되면은 이제 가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어. 그러면 농지 인근에 거주해야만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음, 농지, 그도 저도 서울에 사신 분이 부산에 있는 농지 있다고 가입하는 거는 <laughs> 좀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렇긴 하죠.
그래서 기준이 좀 정해져 있는데, 이때 여기서 농지라는 거는 지목이 전, 답, 과수원, 실제 영농에 이용 중인 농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네.
사업 대상자가 이제 이 년 이상 보유한
음.
음.
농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거리 조건들이 있는데 해당 농지에 살고 있는 사람은 당연히 할 수 있을 거고요.
음. 네.
그 해당 농지에 연접한 시군구에 사시는 분들도 뭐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건데, 이제 거리상으로 연접한 데는 아니라도 좀 떨어져 있더라도 직선거리로 한 삼십 킬로미터 이내인 경우에는 하실 수 있다.
음. 음. 네.
다만 이제 농지니까 뭐가 문제가 되냐면 가입자가 이제 저당권이나 가압류 가처분돼 있거나 그런 건 안 되고요.
음. 어, 네.
그 다음에 농지인데 보면 시골에 가면 농지 위에다가 뭐 불법 건축물 같은 거 막
음, 음, 맞아,
아.
세워놓은 것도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안 되니까 지상권 같은 게 있을 수
음.
음,
있어서 그런 부분들 제외하고 나면
네.
음,
농지를 담보로 해서 이 조건에 맞는 분들이
어.
음,
농지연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그러면 이 농지연금 상품 종류는 어떻게 되나요?
뭐 농지연금 상품이 이제 그 전에 이제 가입자의 연령, 농지 가격, 지급 방식에 따라서 이제 농지연금의 연금액이 다르게 결정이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농지 가격이라는 것도 참 살펴봐야 되잖아요. 이제 농지만큼 가격을 알기가 어려운 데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보통 가격은 어떻게 정하냐면 개별 공시지가로 하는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적용해주고요.
그쵸. 음.
감정가액으로 하는 경우에 이제 구십 퍼센트를 해서 이제 평가가액이 정해지고 나면 그 가액을 기준으로 해서 연금액이 결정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음. 네. 음.
또 연금액을 결정할 때는 이제 또 지급 방식도 다양하잖아요.
네네.
그 이제 종신토록 받는 것들을 이게 종신형이라고요.
종신형.
기간을 정해서 받는 거를 뭐 오 년, 뭐 십 년, 십오 년 정해서 받는 거를 이제 기간 정액형, 뭐 기간형이라고도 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농지연금 특이한 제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령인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연금을 더 많이 받는 거를 조건으로 걸면서 대신 끝나고 나면 소유권 자체를 이제 공사에다가 이전하는 걸 조건으로 받는 거를 이제 경영이양형.
아. 음.
오.
다양한 방식들이 있어서 본인한테 뭐가 제일 좋은
네.
음,
방식인지는 농어촌 공사에 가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음. 네.
음, 음.
정확하게 자기한테 맞는 방식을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금액을 얼마를 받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음.
얼마의 농지에 얼마를 받는다.
음.
보통 이제 농지 가격하고 이제 가입하는 순간 나이에 따라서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화면에 예시금액이 나오는데 이건 어디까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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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예시금액이라서 정확한 것들은 이제 농어촌 공사에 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금액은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음.
네.
주택연금은 공시가격 구억 원을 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근데 농지연금도 가입 금액에 제한이 있나요?
네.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가입 당시에는 뭐 농지 가격에 대한 제한은 두고는 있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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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무작정 연금을 많이 받을 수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음.
아,
대신 이거는 가입 당시에 농지 가격 제한을 안 두는 대신 연금액에 제한을 둬요.
아.
아.
연금은 월 최대 삼백만 원까지만 수령할 수 있게끔
네.
음.
제한을 두고 있어서 뭐 그 방식도 어떻게 보면 합리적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예.
그렇구나. 그러면 농지 소유주가 먼저 사망하면 배우자가 주택연금처럼 계속 연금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뭐 종신형을 선택한 경우에는 가능하고, 이것도 뭐 배우자가 육 개월 이내에 담보농지를
네네. 네. 예.
음.
소유권을 취득을 해야 되고 채무인수 약정을 해야 되는 거는 주택연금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은 될 거고, 그게 안 되면 이제 지급 중단되고요.
음. 네. 똑같네요. 네. 아. 아, 네, 네.
음.
아, 또 너무 많은 얘기를 했어요. 자, 중간 점검하고 넘어갑시다.
네. 음.
정리합니다. 자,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
네.
음.
주택연금은, 주택연금 비교하면서 설명할게요.
음.
주택연금 몇 세?
오십오.
오십오 세.
오십오 세,
음.
농지연금은 몇 세?
육십 세.
육십 세.
육십 세. 자, 그 다음에 어, 주택은 뭐 몇 년 살아야 된다 이건 없지만 이 농지연금은 영농인을 위한 거니까
네. 네. 네.
음.
영농 경력 몇 년 이상 있어야 된다?
오 년. 오 년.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 있어야 된다. 그렇죠. 예, 요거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농지연금 상품 종류
네.
네.
요것도 화면으로 지금
네.
음.
띄워드릴게요.
네.
다섯 가지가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수시 인출형, 전후 후박형, 그 다음에 종신정액형, 요게 제일 인기가 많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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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어, 기간형으로는 경영이양형, 기간정액형 이렇게
네. 네.
음.
있다고 아까 김상무가 얘기해 줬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재밌는 것이 음, 주택연금은 그 맡기는 주택의 금액 상한선이 있었지만 그 농지연금은 받는 금액의 상한선이 있다.
음. 음.
특이했어요.
얼마였죠? 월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농, 그 소유주가 사망한 다음에도 배우자가 계속 받으려고 하면은 이제 종신형 경우에는 얼마든지
네. 받을 수 있다. 네.
음.
가능하다. 자세한 내용은 어디에 물어봐라?
너무
농어촌공사?
농어촌진흥공사에 물어봐라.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자, 계속 가봅시다.
네.
<laughs> 네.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주택연금하고 농지연금하고 다 받을 수 있어요?
오, 그거 진짜 궁금하다.
오,
될까요?
궁금해요.
안 될까요?
좋다.
어.
근데 주택 따로 농지 따로니까 주택연금 받으시는 분이 농지연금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오, 괜찮네.
예, 그거는.
음.
사실 농지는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다 있으면은 너무 걱정할 필요 없겠는데요?
네. <laughs>
뭐 그런 생각이
예?
그러니까요.
드는데요.
그거는 농지도 있고 집도 있고 다 있으신 분은 꼭
어.
네.
연금을 안 받더라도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럼 맞네요.
아니, 우리 돈 이렇게 좀 모아가지고 우리 다 같이 가서 농사 한번 지어보는 건 어때?
그러게요. 오
<laughs> 지금 있으니까.
오 년, 영농이 오 년 지나요.
년이라잖아, 오 년.
오 년, 오 년.
오 년.
오 년 지어야.
아니, 그러니까 은퇴한 다음에 <laughs> 농사 지어본 사람 여기서.
음.
아, 아니요.
없죠.
아, 그게
혹시, 혹시
<laughs>
없네. 그게 없네.
주말 농사를 지어본 적 있어?
아, 전혀, 전혀.
어.
예전에 제가 중학교 때 벼베로 한번
저도 없어요.
그럼.
가봤는데 반나절하고 그 다음날 못 일어나.
음.
<laughs>
아.
<laughs>
그럼 일단 우리는 포기하는 걸로.
그러니까 이게 네.
네.
어, 오케이.
<laughs>
힘들어, 힘들어.
<laughs> 그러네요.
음.
<laughs>
어, 상무님, 아까 이 담보농지를 직접 뭐 경작하거나 임대를 줘서 연금 이외에 추가 소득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 정말 농지를 임대해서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해당 주택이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
살아야죠.
네.
네.
그리고 또 일 순위 근저당을 그 주택금융공사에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보증이 있는 월세나, 월세나 아니면 전세를 주는 것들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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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농지는 가능합니다.
음. 음. 어.
아.
임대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금도 받으면서 임대 수익도 같이 얻을 수 있는 장점들이 있다고 보면 되고요.
어. 음.
그 밖에 이제 농지연금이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재산세 감면 혜택도 있어요.
음. 음.
음.
음.
육억 원 이하 농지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를 전부 감면을 해주고
네.
음.
육억 원 초과하는 농지는 육억 원까지 재산세 감면되니까 이런 다양한 혜택들 같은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음.
네.
음.
귀농을 하시거나 농사 짓는 분들은 한번
<laughs>
음.
보시고 시골의 부모님들이 농사 짓고 계신
음.
네.
분들도 한번 농지연금 제도에 대해서 한번
음.
음.
관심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요즘 귀농하시는 분들 많은데 괜찮겠네요.
그러니까요.
어.
귀농했다가 다시 기도시 하시는 분도 <laughs> 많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이 이야기 여쭤봤던 그 혜민 씨 친구, 저도 한번 봤지만 그 친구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어, 맞아요. 저도 빨리 가서 알려줘야 될 것
네.
음.
같아요.
네.
음.
자, 뭐 우리는 포기했지만 <laughs> 어, 농지연금을 가지고 농지연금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laughs>
몰라, 뭐 내가 싫어서 안 하시는 분은 괜찮지만 몰라서 못 하시는 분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 주변에 떠오르시는 영농인에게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큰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특히 재밌었던 거, 주택연금과 농지연금을 둘 다 받을 수
같이 받을 수
<gasps>
있다.
있다.
아, 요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집도 있고 농지도 있어야 된다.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주택연금과 비슷하지만 또 다른 농지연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laughs>
아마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주시면 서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연금카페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